본무동요 능생만법.
本无动摇，能生万法
능생만법은 바로 능히 우주를 나타내고 능히 만물을 드러냅니다.
啊，能生万法，能现宇宙，能现万物。
내가 어디서 온 것인가 하면 자성이 변해서 나타난 것입니다.
我 从哪来的？自性变现。
그래서 이것이 능생이고 능현이고 능변입니다.
所以这个是能生、能现、能变，
일체 만법은 소생이고 소현이고 소변입니다.
一切万法所生、所现、所变。
능히 생하는 것은 이이고 소생의 일은 계리입니다.
能生的是理，所生的是事，七理也。
자성이 본래 구족한 반야지혜와 자성이 본래 구족한 덕능은 이입니다.
自性本具 的般若智慧啊，自性本具的德能，这里
기는 중생이나 대상을 말합니다.
机是讲的众生对象
이 경전의 대상입니다.
啊。这部经的时候，
어떤 사람들이 배울 수 있는가 하면 어떤 이도 다 배울 수 있습니다.
哪些人可以学？什么人都可以学
상중하 세 근기가 다 가피를 입고 이근과 둥근 중생을 다 섭수합니다.
啊！上中下这三根普被，利钝 全受
다음에 두 단락은 우리를 위해서 이 문제를 설하고 있습니다.
啊。下面这两段呢，就为我们说这个问题。
먼저 이를 설하는데 이라는 것은 실제 이의 체는 즉 진여 실상입니다.
先说理，理者，实际理体，一切真如实真实之本际。
진실의 본재입니다. 이 구절은 이를 말합니다.
这一句是讲理
무엇이 이인가 하면 내가 방금 여러분에게, 여러분에게 말한 것인 것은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啊，什么是理？我刚 才跟诸位讲的好多，
여기에 세 구절과 완전히 같습니다.
跟此地的三句话完全相同
실은 진실인데 실제는 바로 결정코 거짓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啊，实 是真实啊，实际就决定不是假
이것은 이의 체이고 바로 자성을 말합니다.
的啊，这是理体，就是讲的自信
말하는 것은 능히 생기고 나타나게 하고 변하게 할 수 있는 이 물건입니다.
啊，讲的是 能生能 现能变 的啊，这在 哪里呢？
이것은 어디에 있는가 하면 없는 곳이 없고 있지 아니한 곳이 없습니다.
无处不在，无 时不在。它不是精 神，它也不是物质，它没有形象，六根接触不到，
그것은 정신이 아니고 물질도 아닙니다. 형상이 없어서 육근이 접촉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상상해도 상상할 수 없고 생각을 하면 바로 틀립니다.
我们用想象都想不到，你 想就想错了。
여러분이 아무것도 생각을 안 할 때 그것이 바로 현전합니다.
啊，到你时候什么都不想的时候，它就现前。
그래서 불경에서는 이 일을 불가사의라고 말합니다.
啊，所以佛经上常讲这桩事叫不可思议，你不能去想，
생각할 수도 없고 또한 설할 수도 없고 설하지도 못합니다.
你也不能去说，说不出，
또한 진여 실상이라고도 합니다.
也叫做真如实相。
실상이란 진실한 상입니다.
实相是真相啊，啊，真实的本际。
진실한 본체입니다. 우리가 현대말로 말하자면 진실한 본체입니다.
我们用现在话讲，真实的本体，在哲学里 面叫本体论。
철학에서는 본체론이라고 합니다. 철학에서 말하는 본체의 이 개념은 현재까지 아직 다 모호한 개념으로 정해진 것이 없습니다.
啊，哲学上所讲的本体这个概念，到现在还 都是模糊的概念，没有定论。
그러나 불법에서는 아주 분명하고 명확합니다.
可是，在佛法，清清楚楚、明明白白，一丝毫模糊没有。
털어끝만큼도 모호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많은 이들이 증득했기 때문입니다.
为什么呢？许许多多的人，他证得啊，释迦牟尼佛是个先证，在菩提树下。
석가모니불께서 먼저 보리수 아래에서 증득했습니다. 학생 가운데 많은 사람들도 증득을 했습니다.
啊，学生当中许多人也证，
증득은 바로 성불이라고 합니다.
证得就叫成佛。
중국에서 역대의 조사 대덕들은 진정으로 이 경계를 증득한 대덕들이 몇천 명이나 됩니다.
啊，在中国历代的一些祖师大德，真正证得这个境界，有几千人
선종의 전등록 안에 천칠백여 가지 공안이 있습니다.
呐。啊，禅宗里面传灯录里面一 千七百则公案，那就是一千七百多人，他们证，他不是一个
그것은 바로 천칠백 명입니다. 그들이 증득했습니다. 한 사람이 아닙니다. 이 외에도 교종 안에도 있습니다.
人。啊，除这个之外，还有教大开圆解也是这个境界，净土宗的念到离一心不乱也是这个境
원해를 크게 열리는 것도 증득하는 것입니다. 정토종에서 염불을 해서 일심불란에 이르게 되면 또한 이 경계입니다. 이 일심불란은 바로 명심, 견성입니다.
啊，离一心不乱就是明心见性啊。
그래서 이것은 거짓이 아닙니다.
啊，所以这不是假的。
증득한 후에 증득한 각자 그분들에게 이야기를 들어보면 뜻은 다 같습니다.
啊，证得之后，你让他们讲讲，啊，让每一个证得的人讲讲，意思都相同， 大同小异，说的话不一样，却意思完全一样。
대동소이합니다. 하는 말이 다르기는 하지만 뜻은 완전히 다 같습니다. 이것은 거짓이 아닙니다.
这不是假的。
여기에 과학 정신이 그 안에 부족해 있습니다.
啊，这个里头有具足有科学精神在里头，
그분들은 과학기기를 써서 증명해 보일 필요가 없습니다.
他不 用科技科学仪器来证来求证，
그분들은 선정 공부를 씁니다.
他用禅定的功夫。
선정이 무엇인가 하면 내려놓는 것입니다.
啊，禅定是放下，
망상을 내려놓고 분별을 내려놓고 집착을 내려놓으면 바로 증득입니다.
放下妄想，放下分别，放下执着，就证得了。
우리는 실제로는 제불여래와 다르지 않습니다.
我们实际上跟一切诸佛如来没有两样。啊，所以世尊在《华严经》里面常说，一切众生本 来是，这话是真的，一点不假。
그래서 세존께서 화엄경에서 항상 말씀하셨습니다. 일체중생은 본래 부처입니다. 이 말은 진실이고 조금도 거짓이 아닙니다.
那现在为什么变成这样？
그런데 왜 이렇게 되었을까요?
迷了，
미한 것입니다.
迷了 自信，并不是自信没有，自信在，你迷了。
자성을 미한 것이지 자성이 없어진 것은 아닙니다. 자성은 있는데 미한 것입니다.
啊，《楞 严经》上有个比喻，比得很好。
능엄경에 비유가 하나 있는데 그 비유를 아주 잘했습니다.
啊，眼若大多，迷头认影。
연야달다가 머리를 미해하고 그림자를 오인한 고사입니다.
啊，佛讲这个故事，
부처님께서 설한 이 고사가 무엇을 설명하는가 하면 우리 범부가 자성을 잃어버린 모습을 설명한 것입니다.
啊，说明说说明我们凡夫迷失自信的。